반가워. 신경 끄면 됐잖아. 안 그래? 하, 자문도 좋지. 정말 완벽해. 네 동생도 죽고 너까지 죽게 됐으니까 얼마나 균형적이야, 친구.
지옥으로 꺼져.
<laughs> 일어나라, 아이들아. 널 위해 장난감을 준비해. 정말 재밌을 거야. 얘들이 너한테 여동생이 있다는데 걘 여길 좋아할 거야. 하지만 넌 이제 끝났어. 잘 가라, 마이클 슈미트.
넌 날 배신했지만 저 애들은 날 안 버렸지. 이제 그 총 버리고 네가 만든 이 난장판 치우는 거나 도와! 네 할 일은 하나였어. 딱 하나. 놈에게 진실을 숨길 것, 김새를 채면 죽일 것.
그럼 두 개죠. 안 돼!
이거 놔! 지금 너희 꼴이 어떤지 좀 봐. 얼마나 초라하고 보잘것없는지. 이 배은망덕한 놈들아! 내가 널 만들었어!
난 언제나 돌아온다.
그래서 네가 스파이더맨이구나. 내가 도우면 넌 엄청난 일을 하게 될 거야.
미쳤.
안녕! 나한테 무슨 볼일이라도 있니?
저희들 산 정상에 가고 싶어요.
몬크로에게 들었구나. 좋다.
아,
그게 정상으로 가는 길이란다. 네, 잘 들어! 오늘 아침 운세를 봤지? 대길이었어! 완전 행운이었다고! 근데 한나절도 지나기 전에 조카 그 바보 녀석이 호출을 하더니 이 녀석의 서포트를 하라고 하더군! 대길이 이딴 거라면 대흉일 때는 도대체 어떤 재앙이 닥친단 말이냐? 애군이 귀엽군.
드레이크 씨!
어?
책을 빼앗겼어요!
뭐? 떨어뜨려도 원망 마!
원망할 거야.
셋! 둘! 하나! 가라! 그 녀석은 스파이야.
아닐 거예요.
냉정해져. 네가 죽든 말든 상관없는데 나까지 끌어들이진 마. 알겠어? 난 이 돈으로 마케한테 선물을 사다 주지 않으면 안 된다고. 적진 한가운데에서 그렇게 집중력을 잃으면 어떤 함정에 걸릴지 아무도 모르...